정의연의 전신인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가 기부금으로 매입한 경기도 안성 소재 위안부 피해자 쉼터를 반값에 판 사실도 확인됐습니다. 정대협은 2013년 9월 현대중공업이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기부한 10억 원 중 7억 5천만 원을 들여 쉼터를 구입했지만 지난달 23일 해당 쉼터를 4억 2천만 원에 팔았습니다. 지난 7년 동안 공시지가가 2배 가까이 올라 이례적으로 싼 가격인데 매수자가 누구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
안성 쉼터 매입 과정에서도 논란이 좀 있었죠.
이게 분명히 2012년도 당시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런 거처가 보다 안락하고 또 이 할머니들의 좀 노후 건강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쉼터가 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처음부터 마포 쉼터가 있었어요. 2012년 3월 달에 명성교회 기부로 마포 쉼터가 마련되어졌는데 현대중공업이 당시 사회복지공동모금회죠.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
네.
현대중공업에서 그쪽에다 지정 기부를 한 거죠.
지정 기부를 하게 되는 것인데 이걸 1년 있다가 윤미향 당선인이 안성 집 문제 이 쉼터를 7억 5천에 매입한
예, 예.
네, 네, 네.
것입니다. 그 매입한 이 건물의 실질적인 주인이 바로 이번에 안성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민주당 이규민 당선인의 가까운 지인이에요. 이 건설업자 이 김모 씨라는 사람이 건강보험공단에서 압류가 들어와 있어요. 그 집을 상대로. 압류가 들어와 있는데 윤미향 당선인이 그 집을 매입 계약서를 쓰고 난 뒤에 그 압류가 없어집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잔금이 다 지급이 돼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지금 현재 당시 시세보다 3배나 높은 그런 가격으로 안성쉼터를 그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기금으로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에서 그 쉼터를 꼭 그게 마련해야 되는지.
펜션 가격이 이제 물론 검찰 수사나 이런 데서 다 나오겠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지금 정확한 항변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아니면 큰 단체에서 부동산을 구입해서 그것을 사용하고 계획을 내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. 그때 정대협과 정의기억연대는 좀 그런 이제 전문성이 좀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 부동산을 매입해서 자산을 보유하고 자산을 활용하고 이러는 것까지의 이제 어떤 기술적 수준은 좀 낮았던 것 같고요.
더 중요한 사실을 제가 오늘 밝혀드리면은 마포 쉼터에 당시 김복동 할머니를 비롯한 세 분의 할머니가 기거하고 있었습니다.
네.
근데 이 할머니들을 그 안성 쉼터에 일주일에 그러니까 2, 3일 정도 안성에 있게 하시고 수요 집회를 위해서는 다시 서울로 모시고 올라갔어요. 그걸 좀 하니까 할머니들이 힘들어서 나 힘들어서 안성에 있다가 서울에 왔다 이거 못하겠다 그랬어요. 그래서 불과 안성 쉼터를 2012년도에 매입하고 13년 1년 동안 그렇게 유지를 했는데 그 세 분의 할머니마저도 1년 이후에는 안성 쉼터를 그나마 며칠 가 있는 것도 안 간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이 쉼터는 현대중공업 10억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이 기부를 가지고 마포 쉼터를 갖다가 좀 더 쾌적하게 또 할머니들이 그런 주거 공간, 거주 공간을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안성까지 가서 매입할 수밖에 없느냐. 이번 검찰 수사의 본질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.